컨셉을 만들어내는 거는 요번 주에 수업을 할 비즈니스 모델하고 어, 까지 만들고 나서 그 비즈니스 모델하고 컨셉 모델을 갖다 reconciliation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최종 컨셉이 도출되게 되는데, 그런 최종 컨셉을 갖다 도출할 때 가장 어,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얼마나 컨셉이 명확하게 전달될 수 있느냐, 일반 사람들한테. 그, 그게 이제 일반 사람들한테 전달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뜻으로 해석이 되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면 이 컨셉 아, 모델을 갖다 만든 아, 목적 중에 큰 목적인 이제 커뮤니케이션의 목적이 아, 달성되기 힘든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이제 이 팀 같은 경우에도 아주 굉장히 자세한 분석을 통해 가지고 이 주 메타포하고 보조 메타포를 세 개나 선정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세 개를 갖다가 주 메타포하고 다 합쳐가지고 뭔가 하나의 컨셉으로 제공이 돼야 되는데, 그게 얼마만큼이나 명확하게 최종, 어, 저, <clears throat> 개발자, 디자이너, 그리고 어, 사용자들한테 전달될 수 있을까? 그 점을 항상 염두에 두고 진행을 갖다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분석 과정을 막 하다 보면은 분석의 엄격성을 막 강조하다 보면은 굉장히 디테일하고 아주 정교한 컨셉 모델이 나오긴 하는데, 그걸 갖다 보고 나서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해당되는 컨셉의 대상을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까? 그게 제일 중요한 criteria다 하는 거를 일단은 이야기를 갖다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고 어, 싶었던 그런 부분이고요. 이제 여기에서 아주 어, 나는 엄청난 그 창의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느낌에 의존한 해석을 없애고, 그러니까 해, 어, 뭔 게 뭐야, 없앤 게 뭐냐 그러면은 느낌에 의존한 해석을 없앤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은 우리가 뭘 없앤다고 할 때에는 시스템의 재원을 없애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구조를 갖다 없앤다든가, 어떤 정보를 없앤다든가, 기능을 없앤다든가, 어떤 표현 방식을 없앤다든가 이런 걸 없애지, 이제 이 느낌에 의존한 해석 자체, 이거는 이제 사용자가 머릿속에서 하는 건데, 그걸 갖다가 없애는 건 사실은 어, 없앤다고 이야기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건 시스템의 재원이 아니니까. 이거는 사용자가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거니까. 근데 그렇게까지 생각해낼 수 있는 그 창의성이 난 참 좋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 그래도 개념은 명확하게 이야기를 갖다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쭉 해서 페르소나 중심으로 사용자 분석을 했고 사용 흐름을 시퀀스 모델 중심으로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 우리는 시퀀스 모델만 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 수업 시간에는 스토리보드하고 시나리오에 대한 이야기를 더 많이 했잖아요. 시퀀스 모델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아, 시퀀스 모델보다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던 시나리오나 스토리보드 쪽을 갖다가 더 활용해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뒤에 설명을 할 때는 이 부분을 갖다 잘 썼는데 여기는 목적, 기능의 피처, 여기 설명 이렇게 달았잖아요. 근데 이제 요게 정식 명칭은 여기는 구조, structure고 여기는 기능은 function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표현, 그래서 어, representation 이렇게 얘기를 갖다 주로 많이 해요. 그래서 요 타이틀이 근데 뒤에 가서는 바로 써져 있는데 요 장에서만 이렇게 써져 있어서 아, 이것도 좀 어, 바로 잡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다 하나 했고, 나는 요 부분이 아주 좋았어요. 그 실제로 이 어떻게 <clears throat> S 플러스 엔 마이너스의 갭을 어떻게 보완을 했고 그래서 coverage가 어떻게 됐냐, 특히 여기에 이렇게 퍼센티지로 쫙 해가지고 이야기를 해놔서 아, 이게 그 상당히 thorough하게 분석을 했구나 아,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은 우리 다른 팀들도 같이 한번 어, 반영하면 좋겠다 아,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코멘트였고요. 혹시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질문이나 컨, 어, 코멘트 있는 사람? 오늘 수업 내용에 대해서, 요 내용의 발표 내용에 대해서. 오케이? 없으면 우리 요번 세션 여기까지 하고요. 아, 지금 십이 분인가요? 십이 분, 어, 아, 사십구 분이니까 오십구 분에 만나서 두 번째 세션 진행할게요.